장애인들은 사회생활이 어려울 거라는 편견. 이 부정적인 시선이 장애인의 취업문을 여전히 비좁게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30대 기업의 그 계열사들의 장애인 고용률은 의무 고용률에도 못 미치는 약 1.8%밖에 안 되거든요. 상당히 심각합니다.
장애인 청년들, 이들이 당당하게 꿈을 펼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괜찮을 것 같아요.
보기만 봐도 쓰지?
네.
아, 쓰다.
경기도 시흥시청에 위치한 작은 카페. 석 달 전에 문을 연 이곳은 수많은 시민들과 시청 직원들의 사랑방입니다. 겉보기에는 여느 카페와 다를 바 없지만 이곳에서는 지적장애 2, 3급의 20살 청년들이 일하고 있는데요. 모두들 1년간 커피 전문 교육을 받은 어엿한 바리스타들입니다.
이거 스타트 시간 재는 초예요. 추출 시간.
보통 이제 25초, 3차원 그 기준이 나와주면 제일 맛있는 에쏘가 되죠.
이 친구들 그거 알고 하는 거예요?
예, 그 다 알죠.
취업의 벽을 넘고 제2의 삶을 찾은 장애인 청년들.
네, 점심시간.
카페에서 낯선 이들과 마주하다 보니 사회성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런 교류하는 게요, 별로 쉽지는 않았는데요. 그래도 겪어봐야 되니까 한번 그래 해서 그냥 도전해 본 거예요.
처음 취업할 당시만 해도 잘 해내지 못할 거라며 주위에선 염려가 컸는데요. 하지만 그런 편견을 깨고 수개월째 능숙하게 일하고 있는 장애인 청년들.
다녀오겠습니다.
네, 위치 잘 파악하고.
카페 운영뿐 아니라 각 부서에 커피를 배달하는 일까지 다양한 업무를 수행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소소한 것들이 이들에게는 귀찮은 일이 아니라 소중한 과정인데요. 하나하나 일 처리를 해가며 자신도 사회에 필요한 일꾼이라는 자부심과 전엔 알지 못했던 소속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부터 시작하는 모든 이제 전반적인 업무를 다 관리하고요. 이 친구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다 할 수는 있지만은 손님이 많이 왔을 경우에 이제 좀 당황을 하고 이제 그럴 경우에 제가 이제 수습해주는 역할이죠. 뭐 제가 보조 역할입니다. 이 친구들이 메인이고 제가 보조입니다.
지적장애 청년들이 홀로 서기까지 주위의 도움도 컸는데요.
미연 씨 손 운동 많이 하고 있어?
네, 조금씩 하고 있어요.
조금씩? 그래, 자주 조금씩 꾸준히 하면은 좋아질 거야. 손이 이쁘다. 역시 얼굴만큼 우리 미연이도 손이 이뻐. 그러니까 열심히 이렇게 해줘.
여러 사람들의 관심 속에 장애인 청년들은 피곤해도 내색 없이 즐겁게 일합니다.
힘들진 않아요. 근데 어느 정도 견딜만 하니까 이게 이익이 돼요.
그리고 누구보다 큰 사랑을 주는 사람, 바로 엄마들인데요.
엄마, 우리 아들 일 얼마나 잘하나 보러 왔지. 열심히 하고 있어? 미연 씨, 재밌어요?
진짜 바리스타 같아요. 미연 씨 취직하니까 훨씬 예뻐졌어요.
언니도 멋있어지고. 맛있게 커피 뽑아. 아, 같은 엄마들이에요.
저희
장애인 부모연대 엄마들입니다. 일단 우리나라는 아직 장애에 대한 인식이 약간 좀 부족해서 처음부터 이렇게 거절하는 경우가 많아서요. 좀 유치원 때부터 유치원 들어가는 것조차 그전에는 힘들었어요. 근데 취업은 더더욱 힘들었죠.
장애인 자녀들이 스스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엄마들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그렇게 해서 인연을 맺은 경기도청.
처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전화를 한 통 받았어요. 그 장애 부모님께 받았는데 부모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 자기가 살아 있을 동안에는 아이를 돌볼 수 있는데 자기가 죽고 나면 아이를 돌볼 수 있는 없다. 그래서 눈을 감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기가 편하게 눈을 감을 수 없는데 그 도청에서 아이들이 좀 안정적인 일자리를 좀 마련해 주면 어떠냐 해서 저희
그 계기로 작년 3월부터 장애 청년 일자리 창출 프로젝트로 카페 사업이 시작됐는데요.
중요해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앞으로 홍보를 어떻게 할 건지 같이 모여서 방안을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그 결과 지금까지 경기도 내에 총 7군데의 장애인 바리스타가 운영하는 카페가 생겼습니다.
보니까 아직도 주위에 이 카페가 있는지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오늘은 저희 부모님들이 나가서 한번 전단지를 한번 나눠줘 볼 생각입니다.
잘 모르죠.
장애에 대한 편견이 없는 세상을 위해, 그리고 사회에 첫 발을 내디딘 장애인 자식들을 위해 엄마들이 거리로 나섰습니다.
이 땅의 모든 자식들이 마음껏 꿈꿀 수 있도록 엄마들이 세상을 바꿔가고 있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장애인 카페에 취업하기 위해 현재 바리스타 교육을 받는 청년은 총 49명.
자, 나가야지 이제. 서빙 나가야지.
이렇게 1년간 배우고 나면 바리스타 수료증을 받게 되는데요. 이미 50명의 장애인 바리스타가 여기서 배출됐습니다.
2분 40초에 아까 2분 40초에 아까 샷 잘못 뽑았지, 그지? 10초 플러스해서 2분 50초.
이들에게 취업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치? 친구들 여기서 뭐 배우고 있어요?
커피요.
왜 배우고 있어요?
취업하고 싶고. 좋아하고 관심 있고
취업하고 싶고 관심 있고.
왜 일반인들도 취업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 그러는데 제가 해봐서 아는데 장애인도 취업하기가 어렵잖아요. 열심히 배워서 이렇게 나가가지고 이렇게 장애인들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
일터를 넘어 꿈의 터전을 갖게 된 이들.
좋은 아침이에요.
장애인으로서 좁은 취업문을 뚫고 구한 일자리는 또 다른 희망을 만들어냈습니다.
제 꿈은 커피 선생님이 되는 거예요. 커피 선생님이 돼서 저처럼 아픈 친구들을 위해 도움을 주는 그런 커피 선생님이 되는 게 제 꿈이에요.
장애인들이 사회에 나가서 일할 수 있도록 사실은 어릴 때부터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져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제공돼야 되고요. 또 장애인에 맞는 직종도 많이 개발이 돼야 되고, 또 무엇보다도 일반인들의 장애인에 대한 편견과 차별이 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생애 첫 직장을 얻은 장애인 청년들. 우리의 편견 없는 시선과 사회적 기반 마련이 이들의 홀로서기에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